세종시교육청은 지난 12월 5일 세종시 문화예술회관에서 관내 교육가족 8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인식 개선 드림 콘서트 더 힐링을 개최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12월 3일 한솔중학교 강당에서 관내 학부모 100여 명을 대상으로 내 아이의 게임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 예방을 위한 학부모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11월 28일 조치원 중학교에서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우정의 비상벨 현판식 및 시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잠시 후 전해드리겠습니다. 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세종교육뉴스 이정은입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일반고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우는 명품 세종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세종시 일반고 교육역량 강화 지원 계획을 지난 12월 9일 확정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확정 발표된 세종시 일반고 교육역량 강화 지원 계획은 구체적인 예산 확보를 바탕으로 마련됐으며 세종시교육청은 교육과정의 편성 운영 다양화, 진로직업교육 기회 확대, 읍면지역 일반고 교육 여건 개선, 수월성 교육 프로그램 지원 등 5가지 과제를 수립했습니다. 향후 세종시교육청은 추가적인 예산 확보 노력을 통해 일반고 성장이 세종교육 발전의 단단한 토대가 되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세계를 선도하는 명품교육, 행복세종교육뉴스 시작하겠습니다. 2013 세종 장애인식 개선 드림 콘서트 더 힐링이 지난 12월 5일 세종시 문화예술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관내 교육가족 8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행사는 세종시교육청 특수교육지원센터 소개와 프라우스 어린이 합창단의 공연이 식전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한국장애인 국제예술단 주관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장애인 예술가들의 공연을 통해 장애 학생과 일반 학생이 함께 어울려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소통의 자리가 됐습니다.
평소에는 장애인들에 대해서 인식이 약간 안 좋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경험을 통해서 오히려 저보다 더 나은 공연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보다 더 나을 수 있구나 그런 것도 느꼈고 앞으로 이런 기회가 있으면 더 자주 접하고 싶습니다.
이번 행사는 장애인들의 뛰어난 예술성을 통해서 장애인들에 대한 어떤 편견을 없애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던 것 같고요. 비장애 학생과 장애가 가진 학생들이 한 공간에서 서로를 이해하는 그런 소중한 소통의 장이 되었던 것 같아요.
한편 이번 콘서트는 장애인들의 뛰어난 예술성을 통해 장애 학생들에게는 장애 극복 의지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일반 학생과 교직원들에게는 장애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심어줌으로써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살아가는 화합의 장을 만들고자 마련됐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12월 3일 한솔중학교 강당에서 관내 학부모 100여 명을 대상으로 내 아이의 게임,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 예방을 위한 학부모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강사로 초청된 백형태 메티스 신경정신과 원장은 내 아이의 게임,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을 예방할 수 있다는 주제로 학부모가 중독 현상을 올바르게 이해해야만 자녀를 미리 예방할 수 있다며 학부모의 자녀 지도 역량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중독성을 유발하는 게임 메커니즘이나 충동성, 불안 등의 심리적 원인, 그리고 가정 문제, 대인관계 등 복합적인 중독 원인을 뇌신경의학적 측면에서 정확히 파악할 수 있도록 원인별로 적절하게 대처해야 함을 설명했습니다.
제 아이를 비롯해서 많은 어머니들께서 인터넷 게임이라든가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서 많은 우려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 강의를 통해서 스마트폰 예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게 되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11월 28일 조치원 중학교에서 경찰 협력사업인 학교폭력 예방 우정의 비상벨 현판식 및 시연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현판식은 학교장, 학부모 회장, 학교 운영위원장 등 10여 명과 교직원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구출 장비 관람 및 가상의 상황을 설정한 시스템 운영 방법과 신속한 초동 대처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조치원 중학교 우정의 비상벨 구축 사업은 세종 하이텍 고등학교와 더불어 세종시 교육청 자체 예산으로 편성해 설치한 시스템으로 기존의 안전 시스템을 보완하고자 추진됐으며 학교 폭력 사안 발생을 사전에 억제하는 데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앞으로 우정벨이 더 많은 학교에 설치돼 많은 학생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세종경찰서, 세종교육청 이렇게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오늘 우정벨 설치 현판식을 가졌는데요. 저희 학교에서 40개 구역에 우정벨을 설치했습니다. 우정벨 설치로 인해서 학교 폭력이 제로에 가깝도록 이렇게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우정벨 현판식이 있었는데요. 학교 측에서 이런 좋은 시스템을 하나하나씩 구축해 감으로써 아이를 학교에 보내는 학부형 입장으로 더 안심이 되고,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모님들께서도 조금이라도 더 폭력 없고 아이들이 더 편안하고 또 부모님들 자체도 안심이 되는 그런 학교로 되기를 기원합니다.
조치원 여자중학교는 지난 11월 27일 교육부 지정 자유학기제 연구학교 교육과정 운영을 참관하기 위해 방문한 나승일 교육부 차관과 함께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12월 2일 교육청 및 직속기관 직원과 관내학교 교관 및 행정실장 등 280여 명을 대상으로 하반기 교직원 한마음 친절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세종고등학교 3학년 김진욱 군이 전국 최우수 학생 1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실시된 2013년 KBS 도전 골든벨 왕중왕전에서 전국에 모인 강력한 도전자들을 물리치고 왕중왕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난 12월 5일 삼성전기 세종사업장으로부터 소외계층 학생을 위한 4천만 원 상당의 후원 물품을 기증받았습니다. 세종시교육청 특수교육지원센터는 지난 12월 10일 장애학생 학부모 20여 명과 함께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대전직업능력개발원과 무지개복지센터, 주식회사 오라이트를 방문해 진로 직업교육 역량 강화 현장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좋은 교육이 좋은 세상을 만듭니다. 세상을 이끌어가는 사람도 교육이 만듭니다. 세계를 선도하는 명품 교육, 교육 현장을 찾아서 시간입니다. 예술적 감각이 있는 어린이를 조기에 발굴하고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 세종시교육청에서는 초등학생 미술실기대회와 음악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각 학교 대표 학생들은 열띤 선의의 경쟁을 펼쳤는데요. 학생들의 잠재된 특기와 적성을 조기 개발해 풍부한 정서 함양과 조화로운 인격 형성을 도모하기 위한 자리. 세종시교육청 제2회 초등미술실기대회와 음악경연대회 현장을 함께합니다. 이날 음악경연대회에는 관내 초등학생 358명이 참가해 피아노, 가창, 기악 등 3개 부문에서 기량을 겨뤘습니다. 특히 피아노 부문 참가 학생들은 상당한 수준의 곡으로 그동안 익힌 학교별 특색을 담은 다양한 연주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지난 12월 12일에는 제2회 세종시교육청 초등미술실기대회가 열렸습니다. 교육청 출범 이후 두 번째 실시된 이번 미술실기대회는 조치원 대동초등학교와 조치원 신봉초등학교, 연기 도원초등학교에서 관내 초등학생 395명이 참가한 가운데 경험화, 상상화, 정물화 3개 부문으로 실시됐습니다. 이날 대회에 참가한 학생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특히 정물화 부문에 참가한 학생들은 전국적 수준의 실력을 뽐내 세종시교육청 관내 학생들의 높은 미술 수준을 선보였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1년 동안 준비를 했어요. 떨지 않고 자신감 있게 해서 꼭 상을 받고 싶어요.
세종시교육청은 앞으로 학생들의 잠재적 소질 개발과 창의적 표현력을 신장할 수 있는 음악대회와 미술실기대회 등 다양한 분야의 활동과 발표 기회가 보다 확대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학생들의 소질 개발, 취미 및 특기 신장, 진로 탐색 등 세종교육 발전을 위한 새로운 장을 열어갈 계획입니다. 방한 준비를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올해 겨울은 기온이 평년보다 0.5도에서 1도가량 낮아 추운 날이 많으며 일부 지역에는 눈이 많이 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추위가 만만치 않았는데 올해 겨울 날씨는 더 춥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다들 월동 준비 부지런하게 하셔서 건강이나 재산상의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노약자분들과 어린이들의 경우 건강관리에 각별하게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행복세종교육뉴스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